자, 오늘은 어떤 얘기를 할지 또 생각했는데 그에 앞서서 우리 다이브 물어보고 싶은 게 있는데요.
네.
Blue Heart 어땠나요? 네, Blue Heart라는 곡은 제가 작사한 곡인데요. 다이브가 상처받는 일이 있더라도 상처를 받는 대신에 푸르고 차가운 blue heart로 다시 태어났으면 좋겠어서 그런 마음을 가득가득 담은 곡이니까 오늘 여기서도 힘 잔뜩, 그리고 라이브를 보고 계신 분들도 힘 잔뜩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Blue Heart 부르면서 저희가 앞까지 놀러 갔잖아요. 그래서 이따 점점 저희가 다 모든 곳에 놀러 갈 테니까 다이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맞아요. 레이가 말한 대로 저희 이따가 저 앞까지 갈 거니까 우리 앞에 계신 다이브들도 속상해하지 마시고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금방 갑니다.
<laughs> 그리고 또 저희가 방금 전에 Shine With Me를 보여드렸는데 이 곡이 팬분들을 위한 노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되게 예쁜 세트와 함께 불렀는데 위에서 마지막에 이 분홍색 꽃잎이라고 해야 되나?
맞아요.
이게 막 흩뿌려서 내려졌는데 너무 이 광경이 예쁘고 우리가 그냥 같이 있다는 게 행복한 거예요. 그래서 진짜 너무 감동적이었어요. 저는 다이브는 어땠어요?
아, 너무너무 좋았대요. 진짜 좋아서 집에 가기 싫었대요, 방금 다이브가. 맞죠?
아직 못 가지랑.
아직 많이 남았어요.
안 보낼 거야. 오늘 우리 다이브 저희가 집에 안 보낼 거예요.
No, no. 가지마. 그리고 또 다이브가 많이 많이 보고 싶어 하시던 Holy Moly까지 저희가 또
맞아요.
아, Holy moly.
정말 앵콜콘에 오지 않았으면 보지 못했을 무대인데 다이브 너무 오길 잘한 것 같죠?
그쵸?
정말 흔치 않은 무대들을 저희가 오늘 많이 많이 준비했으니까 끝까지 긴장 놓치지 마시고 많이 많이 응원해주세요. 그리고 또 저희가 투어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죠.
맞아요.
저희가 10개월 동안 굉장히 열심히 여러 나라를 돌아다니면서 Show What I Have 무대를 했잖아요.
맞아요.
그동안 저는 아이브 멤버들이랑 너무 좋은 기억도 많이 쌓고 막 다 같이 저녁 먹었던 것도 기억나고 하는데 특별히 기억에 남는 도시나 일이 있을까요, 우리? 우리 여기 계신 다이브들에게도 좀 공유해줘요. 우리들의 소중한 메모리들을.
공유하고 싶다.
좋아요. 저는 근데 왠지 모르겠는데 수족관이 제일 기억 남아요.
네. 아, 수족관.
나도 거기서 봤던 벨루가 돌고래를 저희가 보고 왔거든요.
맞아요. 그리고 이거
너무 귀엽게 생겼던데?
진짜
얘기했었나? 저희가 그거 사진 뽑았다고?
벨루가가 이렇게
닮았어.
귀엽다. 나는 가오리.
가오리만 잘래.
똑같아.
레이는?
난 카피바라.
아, 카피바라.
카피바라, 카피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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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피바라.
맞아, 레이는 호주에서 카피바라를 보고 왔죠.
맞아요. 카피바라.
어땠어요? 너무 귀여워요?
카피바라는 실제로 보면 되게 크고 뚱뚱하고.
네. 얼마나 커요?
뚱뚱하고.
저 한 번도 봐본 적이 없어요.
근데 카피바라 일본에서는 온천에 들어가 있다요?
에?
온천?
온천에 들어가 있어요.
아니 진짜 이게 무슨 소리야?
뭐야, 목욕하는 거야?
맞아.
카피바라가?
아니 이게 Show What I Have에서 들을 수 있는 완전 고급 정보인데 온천에 들어가 있다고요?
맞아. 고급 정보입니다.
카피바라가?
다이브 일본 온천 가서 카피바라랑 같이 놀아요.
다이브 알았어요? 카피바라가 온천에 들어가 있는 거.
내가 지금 여기서 무슨 얘기하는 거지?
아니, 너무 재밌는데?
그치? 재밌어요.
아,
그리고 우리가 너무 재밌는 얘기를 하다 보니까 좀 오른쪽에 계신 다이브랑 왼쪽에 계신 다이브랑 저 뒤에랑 앞에도 좀 챙겨주고 싶은데 우리 서울에서도 우리 웨이브 한번 해볼까요?
좋아요, 좋아요.
파도 타기 해볼래요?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다이브 자신 있어요?
자신 근데
아니, 있을 수밖에 없지.
이거는 다이브가 자신 있어야 저희가 할 수 있어요. 자신 있어요? 자, 그러면 제가 특별히 제가 오늘 여기 빌렸거든요. 그러니까 불 꺼주세요. 큐!
자, 다이브 해봉이가 빛날 거거든요.
자, 이름 이제 불을 꺼졌고.
와.
자, 이제 오른쪽부터 저희가 해봉이를 조정할 거예요.
자, 다이브 기준에서 오른쪽부터예요.
하나, 둘, 셋, Let's go!